아, 간만에 극딜이나 할까? 쿨감 빌드도 뭔가 슬슬 물리는데 각 나오면 할게요. 아, 예? Let's go! 이겨보자. 일 레벨 싸워야 돼요. 스펠 다 쓰면서.
그럼 좋지.
자판기 맛있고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수 세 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빠. <laughs> Too bad.
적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아야, 정글차 왜 이렇게 많이, 이거 아니잖아. 아씨, 못 막아줬네. 위에 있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최선인데. 뭐야, 데려갔네? 올라프 뭐야, 고수인가? 이렇게 나대 이거. 어수를 계속 퍼주는데? 벌써 여섯 개야. 감당 가능? 도시락 까먹겠습니다. 도시락 좋구요. <laughs> 진짜 맛집이네 이거 아주. 아, 안 죽겠다. 까비? 수확 터졌으면 잡았을 것 같긴 해요. 스페 이제 궁극기 돌 텐데. 오, 잘 피했다. 뭐야?
아, 단검까지 날렸으면 좋았는데. 아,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오는 거 알고 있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템포를 못 따라간다. <laughs> 루덴 오랜만이긴 하네. 올라프의 한탄? 이해 못할 건 아니죠. 이 정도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으! 잘 놀아갑니다. 아, 도망갔다. 씨. 아, 진짜 개꼴 받네 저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유속 봐라. 야, 뭐 임마. 구출하러 가. 구출, 구출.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분신이 맞아버리기. 이길만한데? 다 왔다 얘들아. 저 지금 어수 <laughs> 열일곱 개예요.
파괴했습니다.
<laughs> 블루 좀 야미하고 올게. <laughs> 트페 노플! 정신 못 차리지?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쉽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수. 아, 한 대만 더 때리지. 니달리 잡았어? <laughs> 야, 언제 잡았어? 박스로 잡았어? 불령! <laughs> 뒤졌다, 너네. 죽어보자! 어? 아, 어수판에 불령호는 진짜 말이 안 돼. 너무 성급한 거 아니었을까? 쓰레쉬야! 아이고, 씨야, 딜 보소, 씨. 딜 이상해요! 진짜 이상함! 쟤네 지금 이니시 걸만한 애가 트페밖에 없거든요? 트페만 조심하면 돼. 단검 오렙 찍혔어요? 데미지 <laughs> 아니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
아!
도저히 못했습니다.
<laughs> 어떻게 맞게 임마!
파괴했습니다.
니달리가 여기서? 와? 예? <laughs> 잠깐만요. 피가 거의 팔백이 있었는데? 아니 박스 두 방에 죽는다고? 어수에 루덴 다 터졌네. <laughs> 겁나 세네. 그래 좀 이상하긴 했어. 니달리 피가 많았던 걸로 기억했는데 죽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하고 있었음. 두 틱에 죽네. 초반에 어수를 너무 잘 쌓긴 했음. 이래서 일 렙부터 그냥 스펠을 다 박으면서 딜교를 해야 된다니까? 그래야 이게 자판기가 생겨. 탈진 들었네. Let's go. 빡세게 딜교 한번 해봅시다. 아, 맞았네. 삼 레벨 할까? 아, 잠깐만. 이거 맞으면 안 됐는데. 천천히 하죠. <laughs> 대리 상대할 때 이거 진짜 개꿀이라니까. 어수 빵개야. 이거 될까 근데? 고맙다! <laughs> 어? 아. 탈출! 어, 제발! 어떻게 됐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나쁘지 않은데? 라인이 좀 아프긴 한데 <laughs> 삼 킬 먹었잖아. 나쁘지 않아. 어수 한 개인 게 좀 마음이 아프긴 한데요. 어쩔 수가 없다. 괜찮아. 어수는 나중에 많이 싸우면 돼. 아!
영차! 영차! 에이피 올려! 나이스! 아, 그리고 한 가지 그게 있는데, 이 전설 가속 있잖아요. 처치 관여를 해야 좀 빨리 오르는데, 오브젝트 같은 것도 한 대 때려놓으면 이게 또 잘 쌓이거든요. 유충 같은 거 할 때 좀 묻혀주면 좋습니다. 이러면은 진짜 빨리 올라요. 사 점 오잖아요. 아, 육, 칠 점 오. <laughs> 쭉 뺐나 보네. 와, 거기서 간다고? 야, 독하다, 독해. 이게 진짜 꿀팁이에요. 아, 밀지 말지. 아, 어?
처치했습니다.
<laughs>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위험하긴 한데.
사이즈
그거 어딨지?
미쳐 날뛰고
이야, 야무지네. 레전드네, 레전드야. 잘 친다잉. 이거는 커버를 가져야겠는데? 여기 있을 것 같긴 한데. 여기 있다. 궁 돌긴 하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씨. 안 되나? 야, 투타 언제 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터져라! 그렇지! 나이스! <laughs> 어, 키아나야! 아, 너무 아쉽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까비, 진짜. 어? 무리하면? 어? 무리를 해버리면? 딸깍! 예? 새끼가. 너도 일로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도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laughs> 아! 예? <laughs> 잠깐만, 이거는 못 참겠는데? 바로 쓸지. 키아나 보여줘, 너의!
일단 죽여. 일단 죽여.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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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포탑 방패가 소멸되었습니다.
어디로 가는 거야? 이 개망나니 같은.
학살 중입니다.
뒤통수로 그냥? 따. 아프지? 데미지 슬슬 올라온다. 어수 벌써 열한 개야. 진짜 초반에 개못 쌓았는데. 보세요, 보세요. 아, 이걸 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헤이, 그건 아니지, 그부야. 곱게 가라, 곱게 가라. 야야야야야. 아, 야야야야야야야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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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적을 더블
이렇게. 어수가 복사된다, 이거, 씨. 야, 열네 개. 캐리가 떴다. 십육 분에 열네 개. 이 정도만 돼도 진짜 많이 쌓은 거거든요? 원딜 씨에스 차이가 좀 <laughs> 대반 아닌 것 같고.
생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탈진 쓸 걸 그랬나? 너무 씨에스 안 먹고 저것만 하긴 했어. 어, 잠깐만. 안배사! 에반데? 참을만 했을 텐데. 제리 크면 이기기 힘들어. 오케이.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 먹혔네.
뛰고 있습니다.
제리만 죽여, 제리만. 일단 이니시 수단 하나 제거하긴 했어. 제리만 일단 죽이면은 뭐 없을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자크가 너무 잘 커가지고 마방 올리는데 그분? 이거 맞아요?
아프지 이 녀석아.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그부 이 녀석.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laughs> 이런 멍청한 녀석. 그부 노플. 아! <laughs> 개빡쳤죠? 개빡쳤죠? 그냥 도파민 지린다.
적을 처치.
<laughs> 아, 이거 톡하면 깨지는데? 바로 몸으로 막아버려. 아,
포탑이
안 맞았는데? 잠깐 비상. 아, 안돼. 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머리가 깨졌는데 그냥? 안 샀습니다. 개빡치긴 해 당하면. 잠깐만, 너무 깊다.
제압되었습니다.
우후! 딜 왜 이래 이거? <laughs> 딜 이상해요. 오케이. <laughs> 자, 들어가 볼까. 미리 꺼내. 터져요, 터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탈진 있어. 남겨놨음. 죽어 임마. <laughs> 아, 개꿀잼이네. 아, <laughs> 딜량 일 등은 못했네. 자크가 너무 잘해가지고. 간만에 딜뽕 차오르니까 개재밌네. 지지.